이더리움 급등세, 비트코인이 잠잠한 사이. 이더리움, 주요 코인 중 상승률 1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한 후 이더리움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은 14일 이날 오전 10시 30분 기준 전일 대비 10.09% 오른 2706.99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최근 7일 기준 46.51% 상승하며 투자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시가총액 상위 10개 가상자산 중 이더리움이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. 도지코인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더리움의 상승률이 더 높습니다. 이더리움 가격 상승 이유로는 미국발 관세 전쟁 우려 완화와 지난 7일 네트워크 성능을 개선하기 위해 진행한 펙트라 업그레이드 등이 꼽힙니다. 이더리움이 가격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당분간 알트코인 중심의 장세가 펼쳐질 수 있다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 조엘 크루거 LMAX 그룹 전략가는 과거 데이터상 비트코인 대비 이더리움이 강세를 보였을 때 알트코인 중심의 상승세가 펼쳐진 경우가 많았다고 밝혔습니다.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더 많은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.